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아, 디바 뺏겼네. 그럼 나는, 응? 아, 디바 안 하면 내가 디바 해줘야지.
잠깐만, 나 메르시밖에 못하는데 나 이거 해볼까 그러면?
아, 아, 잠깐만, 찌찌라. 탱커 해라.
아, 아싸, 졌다.
아, 아, 메르시 줬다. <laughs> 아, 씨. 탱커 하실래요, 그러면?
오고도 고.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그리고 실행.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야, 아나, 아나 오른쪽 방으로 들어갔는데? 아나 바로 자를래?
오른쪽 방이요?
어.
사, 삼, 일.
낸 띠 갈게. 따라와줘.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음. 따라와줘, 따라와줘.
예.
어디로 갔지? 여기 있다, 여기 바, 바스티온. 바로 진입하자. 자르고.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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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오케이. 진입, 진입. 두 명 잘랐어요, 두 명. 진입.
야, 못 살리겠다.
이거, 이, 이거 못 들으면 에바다.
아, 바스티온 왔다.
아, 조졌다, 야. 이걸 못 들었다고?
어찌한데?
뭔데, 뭔데.
이 층에 바스.
아, 잠만. 아, 아, 아프다, 아프다.
포타컷. 바스필! 진짜 필. 아, 아깝다.
아, 진짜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못했는데. 야, 맥크리컷.
따라왔나?
맥크리컷, 맥크리컷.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지금이다.
아, 씨.
에? 예.
야, 우리 진입이 너무 안 된다.
아, 다리야 파라.
아,
거기 보지 말고 그냥 바로 같이 진입해주지. 괜히 라인 보, 봐가지고. 아.
아, 우리 세 명이서 딱 뒤로 진입한 거 막 봤는데, 방금. 아.
야, 용광로로, 용광로 빠졌다 가자.
아, 왼쪽으로 진입하자. 아, 뭐고 쟤.
이건 뽕 받았는데.
<laughs> 너 뭔데? 뭐, 저 풍땡이 뭔데? 아. <laughs>
아.
아, 뭔데, 뭔데?
똥 다 빠졌으면 들어가면 돼.
존나 짱간다.
뻘궁 지렸구요. 저기 궁 다 빠졌다. 와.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제가 여기 있어요.
야, 이거 같이 진입하면 새끼 가지 말고 같이, 아, 뭐고, 이 새끼.
<laughs>
<laughs> 이거 뭐지, 갑자기, 이거?
야, 옆에 봤어, 옆에 봤어. 계단에 봤어. 계단에 봤어.
아,
나이스, 나이스.
컷. 진입하자, 진입하자.
진입, 진입.
아, 제발. 로봇 호출. 아, 뒤에 맥크리.
다 잘랐다, 씨발.
게이득.
피좀, 피좀, 피좀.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딘가 바, 티온 있는 소리 같은 그런 소리가 들리네.
바스티온 컷. 바스 컷. 야, 화물 좀 붙어줘, 탱커들. 맥크리 컷.
어디 아픈데 계속. 뭐지?
포탑 위에 대각선. 라인 올라간대.
솔, 토르비욘 짤?
아, 씨발.
응, 찌질이더라. <laughs> 게이득.
아, 좋다, 좋다. 좋다.
쭉 가자. 어, 쭉쭉 가자니까.
화물이 이제 도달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아프다, 아프다.
야 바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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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바스 컷.
게이드? 가, 가동, 게이드.
화물, 화물, 화물.
하나 씨발 뒤에 사운드인데. 야 옆에 맥크리 컷. 메컷 메컷. 바로 어디 살렸노? 야 바스 옆에 바스 옆에 바스 옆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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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짤.
<laughs>
이제 복수해줄게. 응.
아, 오직 나만 노리네.
야 화물 화물 다 떨어져 있다.
헐, 나온나? 헐, 나온나?
야 바스 바스 대학산 바스. 아 맥크리 필. 야 바스 옆에 바스 옆에 디바 니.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laughs> 비비라는데? 우리 보고.
가자, 가자, 가자. 비비자, 비비자. 내 궁 있다, 궁 있다. 이렇게.
제가 여기
나이스.
일 종료.
아, 힘들었다.
힘들었다. 진짜 힘들었다. 아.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환상의 바스 조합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닌가?
아, 뭘 해야 되지?
바스티온. <laughs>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아, 이런 방벽이 너무 없나?
어.
방벽이 너무 빨리 뚫리려나, 근데 방벽을 하면? 어, 한 명 나갔다. 디바 해야지.
어, 한 명 나갔다고? 나 이거 해야지.
적팀 한 명 나갔다, 얘가.
그럼 이거 해도 되겠다.
아까 하면 안 된다. 필 안 들어온다. 필 전혀 안 들어온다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니, 꺼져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 나 왜 이거 수비했던 거 같지?
에? 에?
아, 아까 튕겼구나, 수비하다가.
네, 한번 튕겼었잖아요.
아, 그래, 씨발. 왜 수비한 거 같지? 이 생각이 존나.
적의 공격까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여기 또 두 새끼들 또, 아, 두 하면 나갔네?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강화 중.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윤기 젠야타가. 조졌다.
오, 사, 삼, 이, 일.
제가 여기 있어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나도 나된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딸리면 안 된대.
치료를 시작할게요.
위, 그거 위도우메 있다, 위도우메.
제가 보살펴드리죠.
한조 부조화, 한조.
아, 왜 이러지, 얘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응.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위도우 있다, 위도우. 파라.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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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적을 쫓아주세요.
겐지, 겐지 부조화, 겐지.
겐지 내가 잡는다.
에스퍼.
내 겐지, 아,
나 힐 한 번만.
봤나?
제가 곁에 있어요.
겐지 잡았다, 이가. 와, 난나,
도와주세요.
왜 위도우 메이커 잡고 올게. 딱 기다리라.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디 있는데?
잡았는데?
아, 살렸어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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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부조화. 겐지 뒤에.
거점을 방어해요.
나이스.
잡았다. <laughs> 리퍼.
와, 리퍼 씨발 개 아파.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까비.
리퍼, 리퍼, 리퍼.
위메 공 썼어요.
와, 리퍼 개 아파, 씨발.
리퍼 부조화.
치료를 시작할게요.
거기 있지만 니 죽는다.
위도우 궁.
야, 이 산에 들어왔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이렇게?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그나드지. 와카테 큐 프라에.
한조, 아!
리퍼 짤.
적을 쫓아주세요.
뭐고, 뭐고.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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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야, 거점에 애들 다 있다.
음, 그러지 마라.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러지 말고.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리퍼 또 어디 가지?
강화 중. 제가 보살펴드리죠.
삐졌다.
메, 메르시 뭔데, 이거? 메르시 잡자.
모두 함께 싸웁시다. 어디가 저기 잘 공격해요.
음,
적을 몰아내요.
잠깐만, 누구 들어가 있는데?
야, 그거 타. 뭔데?
왜 아무도 안 보지?
남은 시간 육십 초.
나 미쳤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laughs>
본때를 보여주세요.
음, 음,
치유의 물결, 가동.
잡는다! 아싸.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전원 처치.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 입구 컷 해야 되겠다. 아, 메르시. 아싸, 우리 팀 메르시도 이제 딜러거든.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잠깐만, 적팀 다 나갔네, 세 명 빼고. <laughs> 이상하게 저 세 명밖에 안 보이더라.
와, 개 아파.
남은 시간 십 초.
아, 이번 판 너무 쉽게 이겨서 재미가 없다.